오늘은 풍향풍력 발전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람의 힘으로 프로펠러를 돌려 엘이디를 켜보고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 바람의 방향을 확인해 봅시다. 제품 구성으로 받침대, 덮개, 풍향계 덮개, 풍속계, 프로펠러, 기둥, 발전 모터 엘이디, 양면 테이프, 볼트가 필요합니다. 개인 준비물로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제작 방법 첫 번째로 받침대에 기둥을 끼워줍니다. 두 번째로 발전 모터 엘이디를 덮개 안쪽의 홈에 맞춘 뒤 기둥 덮개, 풍향계 덮개를 같이 연결합니다. 엘이디를 홈에 맞춰줍니다. 드라이버를 이용해 볼트로 고정시켜줍니다. 세 번째로 모터의 심에 프로펠러를 끼워줍니다. 풍속계를 끼워주면 완성됩니다. 풍향풍력 발전기가 완성되었습니다. 풍향풍력 발전기의 원리는 바람 풍력 에너지로 프로펠러를 회전시켜 회전 에너지로 변환합니다. 회전 에너지가 발전기 모터를 구동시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며 이 전기 에너지로 인하여 엘이디의 불이 켜지게 됩니다. 모터는 회전력을 발생시키는 기계로 흔히 전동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모터는 전기 에너지를 기계 에너지로 바꾸는 기계를 의미합니다. 바람이 불 때 풍향풍력 발전기를 세워 바람의 방향을 확인해 봅시다. 풍향계를 이용하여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부는지 확인해 봅시다.